Yeah, two double oh nine. Let's find out what happened to Dambi on Saturday night. Let's go.
강동구 사는 김, 김창희입니다.
네, 저도 강동구 사는 정예린입니다. 네.
저 퇴근하고 왔어요.
네, 저도 일하다가 끝나고 왔습니다.
월요일 좀 무료한데 되게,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즐거웠어요.
음, 네, 월요일에 보통 월요병 많이 있는데 와서 음악도 듣고 하니까 기분도 좋고, 네, 그런 것 같아요.
오늘 같이만 하면 몇 번 더 오게 될 것 같아요. 재밌으니까. 네.
어, 어, 확실히 주말에 오는, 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힘들 것 같은데 사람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딱 적당히 갖고, 네, 올 것 같아요. 네.
저희 같이 이제 음악을 연주하고 그다음에 공연을 하는 입장에서는 뭐 주말이나 평일이나 사실상 뭐 작업을 하거나 공연을 하거나 저희가 음악에 할애하는 시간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다를 거는 없어요. 근데 이제 공연장 분위기가 아무래도 이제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좀 많으시다 보니까 이제 관객 수에서 조금 차이가 어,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이제 이제 관객 수에 따라서 이제 공연장 분위기가 뭐 되게 뭐 이제 활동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침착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주로 락클럽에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은 밴드들이 좀, 좀 활동적인 분위기를 원하기는 할 거예요. 근데 뭐 사실상 뭐 음악을 들어주시고 저희가 하는 입장에서는 어 평일 공연에 또 부합하게 좀 뮤지션들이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연주를 할 수, 할 수도 있는 거니까.
I'm Kate, Kate Munich.
From Russia, and uh, I I live here in Korea most of the time, and I usually go here very often.
아, 오케이.
Yeah, very often. Underground music in Korea is, sounds very professional.
Yeah.
Even many people, many bands not uh, doesn't have a you know label, but they still sound good.
Yeah. 아,
Yeah, so it's always like I always find a very interesting uh, sound here. Now, these bands are, I never saw them before. Uh, I'm very curious to hear.
yeah.
널 사랑해, 널 사랑해.